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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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이샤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연구 완료. 완료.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그리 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응하. 내 생각은 제라하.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지하우스.
업그레이드 완료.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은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원하는 바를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내 생각은
전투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칼라타스. 전투가 날 부른다. 칼라수스.
그대 생각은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이샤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응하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가시의 뜻을 받들어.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지하우스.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지하우스. 지하우스.
제라
이샤투. 신호 수신 중.
내 생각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중. 실행 중. 나가솔. 실행 중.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라.
내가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응하라. 길이 정해졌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날 활용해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제라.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생각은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가오가라.
내 생각은 기타
업그레이드 완료. 날 부른다.
부름에 응하라.
칼라수스. 지하우스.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길이 정해져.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제라하.
아등을 위하여.
같은 생각. 길다. 그리 되리라.
내가 필요한가?
기다렸노라.
이샤마투.
내 생각은
준비가 끝났다.
같은 생각. 같은 생각.
에라시쿨리.
전투 준비 완료.
그리 되리라. 내마 제라시쿨이다. 내마 그리 되리라. 내마 그리 되리라. 좋다. 뭔가 내마
도움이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복수를 위하여.
공격을 시작하자.
기다렸노라. 제라시쿨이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이어를 위하여. 뭔가 내마
사칼라타스.
뭔가 제라시구리다. 좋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제라시구리다. 기다렸노라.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제라시구리다.
명령 입력.
좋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알았다. 명령 입력.
제라시구리다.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기다렸노라.
록타이. 미소라 복수를 위하여.
제라시구리다.
명령 입력.
기다렸노라.
명령 입력.
좋다.
사칼라타스.
기다렸노라. 제라시구리다. 에라시구리. 뭔가 맹마 맹마 아이를 위하여. 맹마 뭔가 제라시구리다.
이동 중. 록타이. 날 활용해라.
뭔가 그리 되리라.
명령 입력. 너가수.